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은 좀처럼 알기 힘들다라는 그러한 의미이죠. 여러분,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모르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독심술을 사용한다, 이러한 표현들도 사용하지만 독심술도 사람의 표정이나 얼굴 근육의 미세한 움직임을 보고 생각을 알아내는 것뿐이지 사람의 속마음은 당사자 외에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께서 속담과 같이 한 길 사람 속을 모르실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이 자신도 모르는 자신의 속마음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오늘 다니엘 3장 내용을 살펴보려 합니다. 3장은 자신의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을 신뢰한 다니엘의 세 친구의 위대한 신앙 이야기를 다루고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함께 살펴볼 인물은 위대한 신앙인이 아닌 느부갓네살 왕에 대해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길 사람 속을 모르지 않으십니다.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다 알고 계시죠. 바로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속을 다 들여다보시는구나, 우리는 이것을 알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내가 그렇게 이 느부갓네살의 마음을 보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3장에서 보여지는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여러분과 저의 모습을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에 한번 투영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 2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꾼 꿈도 알지 못하면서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 등 지혜자들에게 자신이 꾼 꿈의 내용이 뭔지, 그 꿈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해석해보라 명령을 내리지요. 이때 지혜자들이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 땅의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을 하고, 이때 왕의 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 다니엘이 꾼 꿈과 꿈에 대한 해석을 해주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느부갓네살 왕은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47절 말씀이죠. 2장 47절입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모든 신들의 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이 땅의 모든 왕의 주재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뭔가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바벨론이라는 그 강대국의 왕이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한 것이죠. 하지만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했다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을 뿐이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믿음 없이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고백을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참된 믿음이 없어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는 모습들이 더러 나오게 되죠. 안타깝게도 이러한 것은 우리에게 아주 큰 위험을 안겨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출석하면서 또 신앙생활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그중 더러는 특별한 경험을 하고 그 경험에 의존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경험과 기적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로또 하나 터뜨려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교회 안에서 열심을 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신앙입니다. 믿음 없이 어떠한 경험을 했고 경험을 기대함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너무 위험한 모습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많은 트러블을 만들어내지요. 신앙인으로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주 간단하죠. 죄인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 죄를 없앨 수 없어 철저하게 괴롭고 힘이 듭니다. 어떻게든 죄에서 벗어나고 싶어 몸부림을 치지만 죄는 변함없이 우리에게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칠 노릇인 거죠. 우리의 노력으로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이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벗어나게 해주셨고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죄에 대한 형벌을 받으셨기에 우리에게는 더 이상 죄가 없어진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없애지 못하실 우리의 죄가 없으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를 없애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이겠습니까? 나를 구원하기 위해 성부, 성자, 성령이 합심하여, 그러니까 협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뤘습니다. 그럼 그 삼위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입니까? 당연히 감사하는 마음이 가득하고 자신이 어떤 상태였고 어떤 존재였는지를 알기에 삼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위 하나님의 사랑에 겸손할 수밖에 없으니 그 모습이 삶에서 그대로 나타나게 되지요. 다른 누구와 트러블을 일으키기보다 삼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참고 인내하며 견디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겸손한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기적에 의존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는 사람의 모습은 오늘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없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느부갓네살, 그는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을까요? 바로 교만함입니다. 2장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한 느부갓네살 왕이 3장에서는 금으로 신상을 만듭니다. 여기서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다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신상을 만들 때는 돌멩이로 만들기 때문이죠. 반대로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다는 것은 자신의 명예와 통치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 자신의 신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해 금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은 신상만 만든 것이 아닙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자신을 높이기 위해 만든 신상을 어떤 사람들에게 절하라고 명령을 하냐면 그 나라의 모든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나라에 들어와 있는 다른 나라 사람들까지도 모두 자신에게 절하라고 그러한 명령을 내립니다. 느부갓네살은 교만하기 때문에 자신의 신상을 금으로 만들었고, 그는 교만하기 때문에 나라의 모든 위정자들과 백성들과 또한 바벨론에 머물고 있는 다른 지역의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에게 절하라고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그의 교만함이 얼마나 하늘을 찌르고 있는지 또한 설명을 해줍니다. 6절의 말씀이지요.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자신에게 절하지 않으면, 자신을 경배하지 않으면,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는 그러한 사형에 처하겠다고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런 느부갓네살 왕에게 눈엣가시와 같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입니다. 그들은 온 세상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절해야 하는 시간에 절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싫어하는 이들이 고스란히 세 친구를 왕에게 고발하고 왕은 세 친구를 데려와 신문을 합니다. 14절 말씀이죠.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굉장히 부드럽게 말한 것 같지만 이어서 느부갓네살 왕은 이들에게 곧바로 협박을 합니다. 15절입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느부갓네살 왕은 이미 앞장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으면서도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이 말을 합니다. 교만함의 극치를 이루는 말이죠. 왜냐하면 이 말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멸하고 조롱하고 무시하는 태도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유대인의 신이 바벨론의 신보다 열등하며 심지어 자신의 신적인 능력이 유대인의 신의 권능보다 더 강하고 확신을 하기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냐. 이때 세 친구는 느부갓네살 왕과 완전히 반대의 말을 내놓습니다. 16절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느부갓네살이 아무리 위협을 하고 협박을 한다 해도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절하지 않겠다라는 단호함을 표현합니다. 참으로 대단하지요. 그들의 생명이 끊어질 수 있는 상황 앞에서도 담대한 마음을 잃지 않고 자신들의 종교적 신념을 버리는 그런 굴욕적인 자세를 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풀무불에 던져질 각오를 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험한 곳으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고백합니다. 17절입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이어서 18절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하지 않을 수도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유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 않거나 하나님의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더 큰 선한 이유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믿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말은 만일 하나님께서 신실한 자들을 구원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절대로 신상 앞에 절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결단을 표현한 고백이지요. 우리 입장에서 세 친구의 믿음의 고백은 가슴을 뜨겁게 하는 고백이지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의 입장에선 어떨까요? 이들의 고백은요, 가슴을 뜨겁게 하긴 합니다. 그런데 그 뜨거움이 19절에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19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지요. 지금 느부갓네살 왕은 죄인들 앞에서 수치를 당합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호의를 무시했을 뿐만 아니라 끝까지 신상에 절하지 않겠다고 느부갓네살 왕의 그 자존심을 건드려 버린 것이죠. 그래서 분이 가득하여 풀무불을 평소보다 더 뜨겁게 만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흥분을 했는지, 원래 보통은 이렇게 풀무불에 들어가게 하는 형벌을 하기 전에는 겉옷과 속옷을 또 모자나 다른 옷을 다 벗기고 들어가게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럴 시간도 없이 그들을 풀무불로 집어 던져버리죠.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의 특징을 하나 더 보여주십니다. 교만한 사람은요, 인정받지 못하면 흥분하고 분을 낸다라는 것입니다. 난 잘났는데, 나 최고인데, 니까짓 게 내 말을 안 따라? 내가 여기서 대장인데 내 명령을 안 따라? 감히 내 말에 토를 달아? 내 말에 의견을 내? 내가 하자는 대로 안 해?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모습이 나에게 있지 않았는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가정에서, 어떤 모임에서 흥분하고 화를 내는 때에 여러분의 교만함 때문이 아닌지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이렇게 화를 낼 수가 없습니다. 아니, 뭐 내 의견 안 따를 수도 있지. 내 생각대로 안 할 수도 있지. 그럼 저 사람들과 한번 얘기를 맞춰보자. 이렇게 지혜롭게 풀어가죠. 하지만 교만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흥분합니다. 그리고 화를 냅니다. 분위기를 다 뒤집어 놓지요.
우리는 이러한 우리의 모습이 혹 나타난다 한다면 나의 교만함이 이러한 나의 흥분과 나의 이러한 잘못된 모습을 나타내지 않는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보여주셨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말씀까지 보여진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의 그 속마음을 모르셨을까요? 아니죠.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했지만 결국 그는 자신의 신상을 만들어 절하게 했습니다. 이것부터 시작하여 그의 교만한 모습들을 하나님은 적나라하게 다 보여주십니다. 절하지 않은 세 친구들이 잡혀왔을 때 거기서도 그의 교만한 마음이 드러나지요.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세 친구와 종교적 신념을 꺾지 않고 금으로 만든 신상에 절하지 않겠다란 말을 했을 때 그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급하게 그들을 처형합니다. 그의 교만한 마음이 종교적 신념을 꺾지 않는 세 친구를 향해 분노를 터뜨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교만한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교만함으로 인해 하나님과 사람에게 실수를 하지는 않았는지요? 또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얼마나 겸손한 마음과 자세를 취하며 삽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굳이 느부갓네살 왕의 그러한 모습들 하나하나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여주신 이유, 그것은 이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통해 너희들의 모습도 한번 생각해 보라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메시지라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생각을 다 알고 계시다라는 말은 우리 자신에게 큰 창피함과 한편으로는 두려움을 안겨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참으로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행하신 일들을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자신을 드러내시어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밖에 없도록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여러분, 여기서 신들의 아들, 그러니까 네 번째 사람인 신들의 아들은요, 이제 학자들이 성육신 이전의 예수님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것이 성육신하신 예수님이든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천군 천사든 그것이 누구시든 간에 세 친구의 옷이 하나도 그을리지도 않았고 세 친구도 털끝 하나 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끝까지 신앙을 붙잡았던 세 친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불구덩이 속이라도 자녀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이렇게 드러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을 드러내신 하나님을 보면서 직접 경험하면서 그의 교만함을 꺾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을 드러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밖에 없도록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교만한 마음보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 주셨죠. 자신을 직접 드러내신 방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만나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과 교만한 마음과 생각을 녹여버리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더 이상 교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에게는 교만함이라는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감사하는 믿음의 고백들로 살아가기에 바쁘다라는 것이죠. 교만하여 다른 사람과 다투고 교만하여 화를 내고 분노하여 트러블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한 자로서 겸손함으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큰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또한 우리의 삶은 형통한 자의 축복이 임한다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의 속마음을 보여주신 그 이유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느부갓네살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계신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자신을 드러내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믿음의 고백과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겸손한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출 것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다 진실되게 내어놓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